안녕하세요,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범서읍에 있는 골든다육입니다. 자, 오늘도 예쁜 아이들 엄청 많이 나왔고요. 오늘은 또 모둠 세트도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그전보다 또 추가 할인도 좀 더 많이 한 것 같고요. 자, 착한 가격 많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. 일 번 핑크 여왕이고요. 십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 있지요. 자, 옆으로도 두수가 엄청 많고요. 또 수형이 참 예쁘게 이렇게 잡혀 있네요. 자, 밑으로 갈수록 넓어지면서 예쁜 색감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거기다가 또 화분은 수피 화분입니다. 요거는 화분 가격만 해도 비싼 아이죠. 자, 이렇게 멋진 작품입니다. 이 번, 자, 여기는 제라늄이네요. 이 번, 삼 번은 제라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브론즈 콜린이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저는 제라늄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지만은 여기 잎의 무늬에 따라서도 또 금액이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요거는 또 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 있습니다. 제라늄은 꽃이 또 피고 지고 또 하지요. 또 요런 데서 또 꽃대가 또 새로 나올 것이고요. 자, 도원분에 담아놓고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삼 번 프랭크 해드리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녹색 잎장의 가장자리에 노랗게 금기처럼 이렇게 색감이 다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지금 여기 꽃대 물었죠. 이제 좀 있으면 꽃을 피울 것 같네요. 여기 또 군데군데서 여기는 꽃대를 많이 올려주죠. 화분은 키가 큰 분에 담아놨습니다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사 번 원종 방울복랑금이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저쪽으로 어, 가지가 쭉쭉 뻗어 있습니다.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. 녹금 잘 섞여 있습니다. 끝부분에 핑크도 진하게 들어갔고요. 요거는 토도의 화분에 담아놓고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오 번 미니 염좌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여기 위쪽에 색감 보세요. 아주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렸지요. 와, 예쁩니다. 그리고 화분은 또 키가 큰 분에 이렇게 멋있게 담아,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육 번 비치후리 되고요. 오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을 가지고 있고요. 또 아래쪽에도 얼굴 여러 개 있죠. 뒤쪽에도 작은 얼굴 여러 개 있고요. 자, 가장자리는 연한 핑크빛 보여집니다. 요거는 읍내 화분, 화분이 칠만 원짜리인데 식물 얹어서 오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가격 엄청 착하지요. 그 다음 칠 번 그린 이니그마고요. 육만 이천 원입니다. 이쪽은 목대 쭉 올라가서 이렇게 잎장 동글동글 통통하게 달려 있습니다. 잎장 끝에는 빨간 색감 들어갔고요. 여기 밑에까지 작은 얼굴도 달려 있고요. 요거는 N분에 담아놨습니다. 육만 이천 원이고요. 그 다음 팔 번 방울복랑금이고요. 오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두수가 많습니다. 이쪽 저쪽 쭉쭉 뻗어 있고요. 자, 녹금 골고루 잘 섞여 있는 편이지요. 자, 끝에 살짝 핑크 들어갔습니다. 요건 화분이 달강분입니다. 요렇게 해서 오만 팔천 원이고요.
그 다음 구 번 수연이고요. 사만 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 여러 개 담겨 있죠. 색감 참 예쁘고요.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또 목대가 목질화 되어 있고요. 화분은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. 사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 번 홍령이고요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목대가 잘 드러나지요. 그리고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. 연한 살구빛 다 들어갔고요. 와, 두수도 많고요. 그리고 또 화분은 흑네온분, 요거 화분 가격도 있는데 착하게 나왔습니다. 십일 번 줄리아나 핑크고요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이쪽은 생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쪽도 생얼이 보이고요. 전체적으로 철화가 또 많이 엮여 있습니다. 잎장 안쪽에는 핑크빛 보여지지요. 요거는 사각 예운분에 담아놨습니다. 십이 번 꽃대목 철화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쪽으로 색감 한번 보세요. 와, 끝내줍니다. 자, 생얼이 들어있고 이쪽에 또 철화가 보이지요. 색감을 너무 잘 올렸습니다. 자, 봄날 공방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블랙블루아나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이쪽으로는 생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철화 엮여 있고요. 요것도 색감을 전체적으로 다 잘 올렸습니다. 자, 봄날 공방 화분에 담아놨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십사 번 피델리오고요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전체 오도로 되어 있네요. 자, 여기 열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수형을 딱 잡았습니다. 가장자리 오렌지빛 있고 손톱은 빨갛게 색감 올렸네요. 자, 이렇게 타원 모양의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사만 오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십오 번 카를라고요. 사만 원입니다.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양쪽 끝에 작은 얼굴이 있고요. 또 밑에 애기도 하나 있네요. 자, 묵을수록 약간 좀 더 연도에서 노랑으로 변해가고 있지요. 자, 화분은 타원형 모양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로우 철화고요. 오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밥이 많습니다. 잎장마다 색감 끝내주고요. 와, 요렇게 물 다 잘 들었고 둥근 화분의 얼굴이 어, 화분 밖으로 넘쳐나도록 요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토도의 화분이고요. 그 다음 십칠 번 소인재 금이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쪽 보세요. 아직, 어, 금기는 많은데 빨갛게 물은 조금 덜합니다. 요쪽은 또 녹빛, 요쪽은 금빛 요렇게 다 돼 있지요. 자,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세요. 요렇게 고리가 달린 화분에 담아놓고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십팔 번 할로윈 철화고요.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쪽으로 큰 생얼이 있고요. 이쪽도 생얼이 여러 개 있고요. 이쪽은 작은 얼굴 철화 이렇게 섞여 있고요. 안쪽에는 약간 자주빛 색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또 화분이 도원분이라고 합니다. 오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퍼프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목대 드러나지요. 잎장에는 연두, 형광연두빛이 있고 가장자리는 또 살짝 오렌지빛 라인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해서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
이십 번 웅동자금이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쪽은 녹빛이 좀 더 많고 요쪽은 금기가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. 다 예쁘죠? 발톱은 핑크빛 다 올려주고요. 자, 화분하고 보시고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이십일 번 스타젤리고요. 사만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주변에 작은 얼굴도 여러 개 있고요. 요것도 잎장 끝에는 또 빨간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공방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아이보리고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많습니다. 지금은 녹빛이 많은데 묵을수록 약간 살구빛 변해가지요. 자, 두수는 많고 그렇습니다. 자, 타원형 모양의 화분에 담아놓고 요것도 공방분이라고 하네요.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나나후쿠민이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두수가 한 십오 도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얼굴 쫌쫌하게 들어가 있고 손톱은 핑크로 너무 예쁘지요. 자, 요거 미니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샹그릴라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색감 보세요. 잎장이 전체적으로 어 약간 붉은 빛이 조금씩 끝부분에 다 들어가 있고요. 안쪽은 녹빛이 있고요. 속에는 작은 얼굴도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. 잎장 동글동글 예쁘지요? 자, 단화분에 담아놓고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수연금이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전체 한 팔 도 정도는 넘을 것 같네요. 자, 요렇게 가장자리 연하게 핑크빛 다 머금었습니다. 금기 골고루 퍼져 있고요. 자, 정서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육 번 사과꽃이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두수는 한 팔 도는 좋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손톱 끝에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고요. 윤기가 반짝반짝하네요. 자, 정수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이십칠 번 오메가 퀸이고요. 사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한 구 도, 십 도 가까이 되겠네요. 자, 요것도 잎장이 동글동글하면서 연한 핑크 다 달고 있네요. 화분은 읍내 속파기분에 담아놓고 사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화분 판매가가 오만 원짜리고요. 이십팔 번 레몬로즈 철화고요. 사만 삼천 원입니다. 자, 요쪽 생얼이 앞에 크게 있고요. 작은 생얼 여러 개 있고 철화 몇 개 있습니다. 와, 색감 보세요. 은은하게 핑크빛 다 가지고 있지요. 자, 요거 읍내 화분에 담아놓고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구 번 노블레드고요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한 구 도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잎장마다 색감 빨갛게 너무 예쁘죠? 분도 바르고 있고 읍내 화분 요거 오만 원짜리인데 요렇게 얹어놓고 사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전반적으로 가-, 가격이 엄청 좋습니다.
그 다음 삼십 번 황홀한 연꽃이고요. 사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전체 육 도로 되어 있고요. 핑크빛 너무 예쁘죠? 전부 분바르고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끝부분이 진한 핑크로 너무 예쁩니다. 자, 읍내분에 담아놓고 사만 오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일 번 펄빈이고요. 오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팔 두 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잎장 끝부분 보세요. 아주 뭉툭하면서 아, 두껍게 생겼습니다. 가장자리 붉은 빛이 조금씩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은 소향분에 담아놓고 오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이 번 미리네고요. 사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오 도로 되어 있죠. 안쪽에 진한 보랏빛이 다 들어가 있고 손톱에는 약간 검은빛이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예쁜 소향분에 담아놓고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소인재금이고요. 삼만 원입니다. 자, 요쪽 금기 골고루 많이 들어가 있지요. 자, 녹빛도 군데군데 있고 빨갛게 색감 너무 예쁘게 올렸네요. 그리고 화분은 또 예운분에 담아놓고 요거 삼만 원. 아, 요것도 차, 아주 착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삼십사 번 멘도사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들이 많이 담겨 있지요. 연한 핑크빛 다 먹어먹고요. 자, 작은 잎장들이 통통하게 자리 잡았습니다. 자, 화분은 또 요런 모양에 담아놓고 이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오 번 파차이고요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육 도 되네요. 이쪽으로는 큰 얼굴이 세 개, 또 작은 얼굴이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잎장 뒤쪽은 아주 검은 빛이 강하게 들어갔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삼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육 번 세데베리아고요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두수 많지요? 얼굴 빼곡히 달려 있습니다. 자, 위쪽은 조금 키가 높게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. 색감은, 어, 살구빛 보여지고요. 자, 요렇게 화분에 담겨 있습니다. 삼만 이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집시고요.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두수가 많습니다. 한 십 도가 넘어가네요. 위에는 핑크빛 다 가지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화분은 달강분, 요거는 약간 크기가 좀 더 커졌지요. 자, 요렇게 해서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삼십팔 번 링클 마리아 금이고요. 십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많습니다. 한 십이 도 정도 될 것 같네요. 십이, 삼 도 나오겠습니다. 자, 윗부분의 색감 한번 보세요. 꼭 피멍든 것처럼 요렇게 군데군데 있고요. 손톱은 또 진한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화분이 쉼저분인데요. 쉼저분은 화분 가격이 비싼 아이죠. 아시는 분은 또 요, 요런 것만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자, 요거 흔하지 않은 화분이니까 자, 요거 잘 보시고요.
그 다음 삼십구 번 아방가르드고요. 만원 나왔습니다. 자, 작은 얼굴들이 한 사 두 들어가 있습니다. 잎장은 동글동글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요거는 정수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사십 번 아모르 파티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쪽 큰 얼굴 두 개, 작은 얼굴 하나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 색감 등가 한번 보세요. 어, 몸집은 작지만은 색감 참 예쁘게 요렇게 잘 들었습니다. 요것도 정수분에 담아놓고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사십일 번 로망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큰 얼굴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에 보시면 얼룩얼룩 피멍이 다 들어가 있고요. 요거 정수분이고요. 앞에 이렇게 꽃도 달려 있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이 번 뮬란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전체 사 도로 되어 있죠. 자, 분 바르고 전체가 약간 보라 핑크 요런 느낌입니다. 자, 요것도 정수분, 요거 두 개 세트로 요렇게 딱 두면 좋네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양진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 육 도로 되어 있죠. 잎장 가장자리 라인이 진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요거 소향분에 담아놓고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사 번 무지개 여신이고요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자, 전체 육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뽀얀 분 바르고 진한 보랏빛, 어두운 보랏빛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요. 자, 요것도 소향분입니다. 자, 꽃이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만 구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사십오 번 수연금이고요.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작은 얼굴 빼곡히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요것도 한 십오 도 이상은 나올 것 같고요. 가장자리에는 핑크색이 조금 더 들어가 있고요. 자, 피어나 화분입니다. 자, 요런 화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. 그 다음 사십육 번 폴라리 하트고요. 삼만 칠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, 조금 작은 얼굴 요렇게 이 도로 자리 잡았고요. 잎장 도톰하면서 색감 너무 예쁩니다. 요쪽도 애기도 하나 보이고요. 요거는 꽃다림 화분입니다. 자, 꽃이 요렇게 다 조각된 요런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사십칠 번 엘시아고요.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전체가 한 구 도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. 테두리에 빨간 라인도 예쁘고, 어, 잎장에 핏빛으로 물든 모습도 예쁘지요. 자, 수피아분에 담아놨습니다. 사만 팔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레드베리 철화고요. 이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잎장 하나하나가 꼭 깨알같이 이렇게 작습니다. 자, 요것도 또 철화로 다 엮여 있고요. 지금도 붉은색이 있는데 더 물들면 더 빨갛게 변하지요. 자, 정수본에 담아놓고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구 번 슈가베이비고요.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큰 얼굴이 있고요. 이쪽으로 또 좀 작은 얼굴도 여러 개 들어갔습니다. 와, 잎장마다 색감 너무 예쁘고요. 자, 화분하고 이렇게 보세요. 요거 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오십 번 화이트팜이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삼 도로 되어 있죠. 자, 손톱에는 핑크빛 다 들어갔고요. 자, 얼굴 크게 비슷합니다. 자, 화분 요런 아이고요.
그 다음 오십일 번 스타마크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요거 한 오 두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묵을수록 더 맑은 느낌 들고요. 지금 오렌지 색감도 좀 올려주고 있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이 번 핑크엘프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사두로 보입니다. 자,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은 골고루 다 잘 올랐습니다. 손톱이 조금 더 붉고요. 자, 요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삼 번 뮤즐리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요쪽 큰 얼굴 두 개 있고 앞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색감이 또 다 예쁜 아이죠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사 번 로즈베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요거는 한 오 두 정도는 될 것 같네요. 자, 이 아이도 잎장 가운데 한번 보세요. 짤록한 모습이 참 귀엽게 생겼습니다. 약간 끝부분이 하트 모양 같기도 하고요. 이렇게 정수분에 담아놓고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덴트라잼이고요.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여기는 육 두 정도로 보이네요. 자, 잎장 끝에는 또 색감을 예쁘게 올렸지요. 이런 사각 정수분에 담아놨습니다. 요거 두 개 세트로 이렇게 나란히 예쁩니다. 리본 색깔 다르고, 자, 다 사각으로 깔끔하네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펄빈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요거는 한 팔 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안쪽에 핑크빛감이 참 예쁘죠? 잎장 전체에는 분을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루디아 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아그네스 로즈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여기 작은 얼굴이 여러 개 모여 있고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이 조금 더 많이 진하게 들어갔습니다. 자, 요것도 화분이 루디아 분이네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오메가 퀸이고요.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위쪽에 삼 두는 키가 조금 높은 편이고요. 자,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아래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있고요. 잎장 동글동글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. 자, 요거 피어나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 팅크벨이고요. 이만 원입니다. 자, 작은 얼굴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에 손톱 부분에 핑크빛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거는 도화분입니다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 번 신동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잎장 차곡차곡 요렇게 쌓아 올라갔죠. 그리고 지금 꽃 핀 게 너무 예쁩니다. 자, 핑크로 이렇게 꽃 보여주고 요쪽은 봉우리가 이제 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토도의 화분에 담아놓고 만 원 나왔습니다. 육십일 번 머니메이커 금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요것도 잎장이 참 예쁩니다. 연두빛 있고 금기 있고 테두리에 핑크 라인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화분 포함해서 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이 번 희성이고요. 만 원입니다. 자, 위쪽에 붉은색이 살짝 들어가 있죠. 또 요거는 꽃 피면 하얀 꽃이 또 올라와서 예쁘고요. 요거는 수제분 아담분에 담아놓고 이렇게 해서 만 원이면 이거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육십삼 번 블루엘프고요. 만 오천 원입니다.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자, 입장 끝에는 붉은빛도 잘 들어갔습니다. 자, 요렇게 화분 포함해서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육십사 번 골드석영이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가운데 큰 얼굴 있고 또 옆으로도 자구가 여러 개 있네요. 자, 이쪽까지 전체가 한 팔 도는 되겠네요. 자, 입장이 윤기가 반짝반짝 납니다. 자, 화분은 도화분에 담아놓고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이제 육십오 번부터는 모둠 세트 준비했습니다. 자, 모둠 세트 한번 보세요. 화분에 딱 달라붙은 아이들 참 예쁘게 나왔습니다. 아주 깔끔하고요. 가격도 좋고요. 자, 소개하겠습니다. 육십오 번 사 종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하나에 사천 원씩이네요. 자, 라자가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콜로라트가 원종 콜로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손톱 예쁘지요? 그리고 아이시그린 들어가 있고요. 아마빌레 들어가 있고요. 자, 똑같은 화분으로 이렇게 모았습니다. 이렇게 나란히 줄 세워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요? 자, 요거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육 번 여기도 사 종에 만 육천 원입니다. 자, 분이 뽀얀 라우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스타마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멀로 샤넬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라탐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화분이 다 같은 아이죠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요거 받침은 따라가지 않습니다. 이렇게 사 종에 만 육천 원, 하나 사천 원이면 화분 포함이니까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칠 번. 자, 여기는 육 종에 삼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하나에 육천 원씩이네요. 요거는 화분이 키가 큰, 자, 요거 손가락 화분, 긴 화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. 키가 제법 큰 편입니다. 아주 작은 분 아니고요. 자, 종이컵하고 비교했을 때도 이렇게 크게 한번 보세요. 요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여기는 홍매화가 또 색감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골든 스테이트 금이 들어가 있고요. 마케베니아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. 둥근 잎이 치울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원종 복랑 금이 들어가 있고요. 살구민금이 목대 보세요. 쭉 이렇게 수형을 잡아주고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요렇게 육 종입니다. 육 종에 삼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화분이 일단 다 똑같으니까 쫙 줄 세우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. 가격 착하고요. 그 다음 육십팔 번 사 종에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방울복랑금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레드문이 색감 예쁘게 올렸고요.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슈가베이비가 들어가 있고요. 집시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도 화분이 다 똑같은 아이들입니다. 색감 조금씩 다르고요. 자, 요것도 하나에 칠천 원치였네요. 자, 얼굴들이 다 멋진 아이들 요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. 요거 육십팔 번이었습니다. 그 다음 육십구 번 사 종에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여기 집시 들어가 있고요. 또 화이트 그린이 있습니다. 자, 몽블랑이 이 도로 이렇게 보이네요. 뽀얗게 예쁩니다. 그 다음에 슈가베이비가 요것도 작아도 두수 여러 개 되고요. 요렇게 사 종, 요거 육십구 번이고 이만 팔천 원입니다.
그 다음 칠십 번, 요것도 사 종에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아이시그린이 이 두로 되어 있습니다. 뽀얗게 이렇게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천대전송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집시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것도 색감 예쁩니다. 그 다음 슈가베이비가 들어가 있고요. 화분이 다 같은 모양끼리 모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사 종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. 어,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금요일날 저녁 다섯 시에 제가, 어, 실시간 방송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또 한번, 어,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